아, 데뷔전 패배 에반데?
응?
복귀전. 복귀전 패배. 복귀전이었잖아, 나.
승주야 나가. 아 뭐야, 혜영이 나와 나와 나오라고. 혜영아 나오라고. 어, 해 계속.
야르! 오, 야른데? 와.
짜! <laughs>
좋았다. 2점이래요. 나 저거 살까?
아 이거 줘야지. 아니.
아, 그건 다른 거여가지고. 오, 야르?
야 근데 가드지는 성인은 가드가 없어?
아니, 그냥 가드잖아.
지금 가드 아닌 것 같은데.
카드 맞잖아. 까비. 좋은데? 우리
어 뭐야, 안 돌렸다. 실수.
저팀 하이라이트였는데.
멍 때리고 있었어.
들어가지.
오, 잘 뺐다.
어떻게 옛날에 안 뜨다가 갑자기 왜 뜨냐?
옛날에 땄는데?
옛날에 이러고만 있잖아.
그래? 오, 야 좋았는데? 오이.
오, 흑인.
역시 흑인 두 명 있으니까 잘하네. 바로 돌리죠.
키 크니까 리버스가 쉽게 되네.
코너 코너 코너.
오야. 안.
뭐야, 왜 자꾸 요상하게 들어가.
트래핑 중. 이렇게 주전인가?
피버 플레이.
땀 말랐다.
보고 싶.
오, 야른데?
아, 뒤에 저 있잖아. 아니.
아이고야. 태윤이 형 185인가?
그럴걸?
85.
나 158.
153 아니야?
아닌데?
솔직히.
몰라, 종이 다시 와서 재니까 줄어들었. 그때 잘못 잰 것 같아.
뭐 손가락 꺾이는 소리 난 것 같은데.
까비.
아, 파. 미안해.
뭐가 좋은데?
나 발이 더 작아졌나?
오야. 근데 성광이 왜 안 내려가냐, 하이로.
하이를 안 갔다고?
건우랑 바뀐 것 같은데.
그러게. 어, 좋다.
빼야지, 빼야지. 좋은데? 좋은데? 아, 좋았다, 근데.
까비.
해야 되잖아, 이거.
엄청나게 그냥 백색소음이야, 깔깔.
8초 안 걸리게.
강아지똥 닮았어.
걔 옛날부터 계속 하던데.
와!
3점 찬스는 잘 나왔네.
와! 졸라 이쁘다.
근데 옛날에 커트 잘 됐는데.
네가 컷을 잘 들어갔어 그때는 진짜.
아니 그때 말고 내가 하이 옛날에 볼 때. 아 진짜 옛날 초창기 때.
아 그 민우랑 막
민우, 건우 이렇게 할 땐 잘 됐는데. 내가 다치고 나서 이제 컷을 안 해. 그 팀도 갈라져서.
몇 초야?
나 쏴야 돼!
까비.
강아 애들이랑 키 차이가 별로 안 나네. 나 방금 약간 헷갈렸어.
어? 아.
오.
왜
진야 농구 접자. 가자 다 나가. 볼을 못 넣어.
어, 맞다. 아.
강한이. 최강한.
가끔 벌칙으로 마주쳐요.
아 진짜?
와, 뭐야?
세레머니 세레머니 세레머니.
희수형 닮았다고 나한테 칭찬해.
처음에는 귀여웠는데 친해지니까 까불어가지고 싫어. 너무 천사 마인드인데 큰일 났는데.
아, 맞다.
그니까. 와. 농구 접자.
어.
지역이 맞았어. 이거 못 넣으면 장태근. 목숨 걸고 던졌어. 목숨 걸고 던졌어.